안녕하세요. 엔카로 배우는 일본어의 존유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유진씨. 반갑습니다.
こんにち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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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 배우실 노래는 사잔카노 야도입니다.
사잔카노 야도.
예. 뭐 사잔카라는 것은 이제 동백꽃이에요. 동백.
아, 그래, 동백꽃.
예.
요즘 한창 피잖아요.
예, 예.
네.
겨울에 피는 꽃이에요.
네, 하얀 눈 설경 위에 빨갛게.
네. 예.
네.
겨울에 피는 이제 동백꽃 여관이라는 뜻이네요. 야도는 전에도 배웠죠.
그렇죠.
기타노 야도카라.
야도. 맞습니다.
예, 야도는 이제 기타노 야도가에서 북쪽 여관에서 했으니까 여관이에요.
야도. 네, 네, 네.
여관 숙소.
네.
그래서 동백꽃 여관이라는 뜻입니다. 이 노래는 예, 오오카와 에이사쿠상이 1982년에 발표했는데 이 노래도 뭐 불후의 명곡이에요.
네. 아, 그렇습니까?
예, 아직도 아주 뭐 많이 불려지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예, 또 한국의 노래방에 가도 금영에서는 밑에 번호를 적어놨는데요. 뭐 4027, 태진은 6156 이렇게 번호가 있으니까 예, 여러분도 오늘 열심히 배우셔서 노래방에 가셔서 한번 불러보시기 바랍니다.
네. 노래방에 한번 가는 거예요. 네. 네.
네.
자, 그러면은 우리 존유 씨께서 사잔카 야도 한번 불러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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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曇りガラスを手で拭いて、あなた明日が見えますか。愛しても愛しても、ああ人の妻、赤く咲いても冬の花咲いて寂しいさざんかの宿。
抜いた指輪の罪の跡、噛んでください思いきり。燃えたて燃えたて、ああ人の妻、定め悲しい冬の花、明日はいらないさざんかの宿。せめて狭間で腕の中、夢を見させてくれますか。尽くしても尽くしても、ああ人の妻、二人咲いても冬の花、春はいつ来るさざんかの宿。
와, 사잔카 야도.
아, 예.
아, 음악의 그 선율이 너무 좋아요.
아, 그래요?
네.
이 노래도 그 우리나라에서도 꽤 인기가 있더라고요.
네. 아, 그렇습니까?
엔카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주 그 매니아들이 많으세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엔카를 좋아하는 우리 한국의 매니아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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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그러면 우리 조니 씨께서 재밌게 그리고 알기 쉽게 설명 좀 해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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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 사장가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자, 구모리 하면은 이제 그 흐릴 담자를 쓰고 흐린, 흐리란 뜻이에요.
네.
흐린. 구모리 그래.
아,
날씨가 구모리 그래. 이제 일본에서 일기예보 할 때 보면 오늘 구모리 그래요.
음.
아, 예.
한국에서도요, 날씨가 안 좋으면, 야, 날씨가 좀 꾸물꾸물해.
아, 그래요?
닮아 있네요. 네, 구머리, 흐린.
비슷하네요? 예, 예.
아, 네, 좋아요.
일본이 이제 그 날씨가 흐리다 그러면 구머리라 그래요.
네. 음. 아, 그렇습니까.
예.
네.
그래서 구머리 그러면 이제 흐린 가라스오.
음.
가라스는 유리예요.
네, 그라스랑 닮아 있어요.
예, 가라스.
그라스랑. 아, 가라스.
예, 가라스 닮았죠?
네.
예, 가라스.
음.
그러니까 흐린 유리를, 예, 手で 손으로, 예, 손으로 拭いて 닦고, 손으로 이제, 이게 아마 이제 그 온도차가 있으면 이제 유리가 흐려지잖아요.
아, 예. 아, 대대. 성. 네. 음,
그걸 이렇게 딱 바깥을 보려면 딱 손으로 닦아야 되겠죠. 뭐 그런 걸 표현한 것 같아요.
음. 아, 그래요? 네.
그리고 あなた 당신이죠. 이제 이건 뭐 많이 나오고, 예, 엔카에 뭐 아주 당신 많이 나옵니다.
당신. 네.
당신, 뭐 엔카는 그래요.
네. 네, 맞습니다.
뭐 당신 나 뭐 사랑 얘기니까 거의가.
네.
그래서 당신.
네.
明日가, 明日는 내일.
아, 내일이에요?
예, 예, 明日. 명일이라고 쓰고, 예, 내일이라고 그래요.
음, 아시다가.
명일. 그 다음에 見えますか는 이제 보입니까?
見えますか.
아, 내일이 보입니까? 예, 뭐 내일이 뭐 보일지 안 보일지는 왜 이런 걸 물어보는지 그 다음 내용을 볼게요.
음, 네.
愛しても. 이제 愛しても 이제 뭐 愛가 사랑이니까 사랑해도, 사랑해도 두 번 이제 반복됐네요.
아, 사랑해도. 네.
강조하려고. 愛しても愛しても 사랑해도 사랑을 해도.
두 번 강조했어요. 愛しても.
아, 愛는 이제 감탄사 우리말하고 똑같죠 거의. 그 다음에 타인을 人라고 읽어요. 여기서는 단인이라고도 읽는데, 예, 人라고도 읽어요.
아, 히토.
人の妻 그러면 이제 남의 부인.
음, 츠마, 부인.
예, 妻가 이제, 예, 저 아내 첫자를 쓰고 남의 부인이에요. 이제 이분이 이 남의 부인을 사랑했나 봐요.
음, 그랬나 봐요.
예, 그러니까 사랑해도 사랑해도, 예, 남의 부인이요.
네. 지울 수가 없는 거예요.
예, 남의 부인이잖아요.
그러게 말이야.
예, 그러니까 좀 뭐 사랑해도 잘못 사랑했네요. 이게 안타깝네요.
<laughs> 네.
어떻게 남의 부인을.
네, 네.
그래서 赤く, 赤く는 이제 빨갛게 이런 뜻입니다.
빨갛게.
빨갛게. 그다음에 咲いても, 咲く가 원형인데 咲いても 이제 피어도, 예, 赤く咲いても 이 저 동백꽃이 빨갛잖아요.
네. 피어도,
그러니까 이제
음,
사장가니까 빨갛게 피어도 이제 冬の花 이제 겨울 동자니까 겨울꽃이라 이거예요.
음. 아, 겨울에.
예, 겨울꽃은 아무래도 뭐 외롭고 춥고 쓸쓸하고 뭐 생명이 뭐 그렇게 길지 않고 이런 걸 표현하죠, 아무래도.
음, 그러네요. 네.
예, 그러니까 아무리 정열적으로 빨갛게 피어도 겨울꽃이라 이거예요. 예, 예.
그러네요. 네.
咲いて 피어서, 그러니까 말씀드린 대로 쓸쓸하다 이거야.
음,
寂しい.
寂しい, 쓸쓸하다.
예, 寂しい 피어도 쓸쓸한 さざんかの宿.
음,
그러니까 동백꽃이 많이 핀 여관이었나 봐요.
음. 아, 그러네요.
예, 동백꽃이 많이.
동백꽃이 많이 피어있는 사장가 야도.
예, 그러니까 피어서 쓸쓸한 사장가 동백꽃.
음,
뭐 중국 사람들은 그냥 산다화 꽃이라는 게 있다고 그래요. 산다화라고 그러는 게 한자로 산다화니까요.
네네.
예, 산다화니까 이제 이게 우리나라에는 이제 동백꽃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예, 예.
네.
그 다음에 抜いた 이제 뺀. 예, 요게 이제 뽑을 발자니까 抜く 하면 원형인데 抜く 뺀.
음, 음,
그 다음에 指輪, 指輪가 반지예요.
반지.
예, 결혼 반지 그러면 結婚指輪 그래요. 결혼 結婚.
음, 네.
아, 그 여자도 남자도 이제 여기에 딱 결혼 반지 끼는 거 보면 어우 결혼했네 안 했네 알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네.
이제 바람둥이는 싹 빼고 다니죠.
아, 네.
<laughs> 근데 빼고 다녀도 여기 반지 자국이 있으면 벌써 눈치 빠른 사람은 알아요.
아, 그래요.
여자는. 반지 자국 여기 나오잖아요.
그러네요.
그러니까 예, 罪の跡 이게 이제 罪가 저기 죄란 말이에요.
흔적이 있네요.
죄.
음,
죄의 그 흔적이라는 거야. 내가 이제 보기 싫어서 뽑았나 봐요.
음, 음,
뽑으니까 여기 딱 반지 자국이 있으니까 이건 어차피 남의 부인 반지 자국 아무리 빼도 이게 죄의 흔적이라 이거죠.
그러네요.
그렇게 표현했네요.
아, 네.
그 다음에 噛んでください. 근데 噛む가 원형인데 噛む가 이제 깨물다예요. 깨물 교자를 쓰고 ください는 주세요.
음,
그러니까 깨물어 주세요. 이런 뜻이네요. 예, 思いっきり.
네. 깐데 쿠다사이.
예, 思いっきり는 이제 마음껏. 뭔가, 예, 아주 그냥, 뭐, 그냥 나를 그냥 깨물어 먹도록 그냥, <laughs> 뭐 깨물어 달라는, 예, 思いっきり.
아주 많이. 오모이끼리.
아주 마음껏 날 좀 깨물어 달래요.
네. 음,
어? 아, 이게 뭔 뜻인지 모르겠네요. 사랑 노름인지.
음.
하여튼, 예, 예.
그러게 말이에요, 네. 음,
燃えたって. 燃える가 원형인데, 燃える는 이제 타련자를 쓰니까, 불타도, 여기 뜻은 안 써놨지만, 불타도, 燃えたって 불타도, 불탄다 해도, 불탄다 해도,
음, 네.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人の妻는 앞에 나왔으니까 이제 뺐습니다. 없으니까.
네.
남의 부인이란 뜻이고요.
음,
定め, 운명을 定め라 그래요.
아, 운명, 사담회.
네, 定め. 그 다음에 悲しい. 이게 슬플 비자를 쓰는데, 悲しい는 슬픈, 운명이 슬픈, 冬の, 겨울의 하나, 꽃.
슬픈, 네. 후유는, 음, 네, 쓸쓸히 핀 꽃이네요.
예, 겨울에 피, 그러니까 동백꽃의 비유를 한 거예요. 이제, 이 남의 부인을 사랑한 걸, 이 동백꽃에 이제 비유, 겨울에 핀 쓸쓸한 꽃이라고.
음, 음, 네.
네. 明日は, 내일은, いらない.
내일은,
이게 요기놀려자를 쓰는데, 내일 필요 없어.
이란 아이.
오늘만 있으면 되는 거야.
음,
같이 있을 때가 좋은 거예요.
그렇죠.
내일이면 이제, 돌아가잖아요. 뭐, 예?
맞습니다.
어디 뭐, 돌아가니까, 내일은 필요 없다 이거.
음,
오늘이 중요하다.
지금 이 순간, 이 순간이 좋은 거야.
네, 이 순간, 예.
필요 없는.
さざんかの, 네, 동백꽃, 宿, 여관.
네.
음, 네.
그 다음에 세메 때는 적어도, 적어도, 그 다음에 아사마데 하니까 아침까지.
음, 아침까지, 아사마데,
아사마다에 아침까지 우데노 나카. 그냥 팔 안에 있다 이거예요.
안기고 싶은, 함께 있고 싶은, 좋아요.
아, 이거 누워서 같이 있나 보죠. 이렇게 안아주고 있나 보죠. 예, 적어도 아침까지는 내 팔 안에 있다. 어?
좋아요.
예. 뭐 내일이야 뭐 필요 없다.
우대노 나카.
아, 우대노 나카 내 팔 안에. 예. 참, 남자가 아무래도 이제 조물주가 크게 만들었으니까 여자분이 작잖아요.
네.
그러니까 아무래도 남자한테 안기게 되겠죠.
그렇죠. 네.
아, 큰 남자가 여자한테 안기는 건 좀 그렇잖아요.
그래요. 네, 재미없어요.
예.
<laughs> 네.
재미없어요. <laughs> 근데 아무래도 큰 사람한테 안겨야 이게 딱, 예, 좋고 사랑스러워 보이겠죠?
음, 좋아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유메오, 꿈을, 예, 꿈몽자니까 유메오, 꿈을 미사세 때,
유명해요. 미사사 때, 아,
미세수가, 미사세라 그러면 이제 뭐 문법적인 설명을 필요하면은 이게 뭐, 저기 굉장히 복잡하니까 그냥, 예, 보여. 그 다음에 구레마스카 하면 주세요.
음,
이런 뜻이에요.
아, 그레마스카.
꿈을 보여주세요. 그러니까, 예?
주시겠어요?
나에게 비전을 또 만날 수 있는 뭐 비전을 보여준다든가 이런 뜻이죠.
음,
꿈을 보여주세요.
음,
당신하고 아닌 말로 다시 만날 수 있는 이제 이런 꿈을 보여달라는 뜻 같아요.
음, 네.
그래도 남의 부인이라도 이렇게 사랑하니까 또 만나고 싶은 그러니까 그런 약속을 해달라는 것 같은 뜻인데요.
음,
정확하게는 이제 여러분이 한번 상상하는 게 좋아요. 이게 답이 없어요. 이런 거는 그 각자의 상상에 맡기는 게 더 재밌습니다.
그래요. 재밌어요.
예, 그죠?
네, 네, 맞습니다.
예. 츠쿠시테모. 츠쿠스가 이제 다 하다, 다 할 진짜잖아요.
다 해도, 찌끄시테모, 음,
다 해다. 다 해도, 그러니까 일본에서는 츠쿠스 조세이라 그래요.
음, 음,
옛날에는 우리나라도 그랬잖아요. 남편한테, 아버지한테 다 엄마가 다 했잖아요. 마음을 다 했잖아요.
맞습니다. 네, 네.
츠쿠스, 츠쿠스 했죠. 일본도 그래요. 옛날 분들은 아주 다 여성이 남성한테 츠쿠시테모, 츠쿠시테모 그냥 남편이 바람을 펴도 그냥 정성을 다 하고 내내 했잖아요.
네. 아, 맞습니다.
근데 요즘은 시대가 바뀌어서, 예, 반대 같아요.
많이 좀 달라졌어요. 네. 맞습니다.
요즘은 남자가 츠쿠시테모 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후다리. 후다리는 이제, 예, 저기 두 사람.
후타리.
이니까 후다리.
후타리.
사이때문. 사이때문 피어도, 예, 둘이서 피어도 후유노 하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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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겨울꽃.
겨울꽃이라 이거죠. 겨울꽃. 네.
후유노 하나.
후유노 하나. 하루와. 그러니까 후유니까 봄이 언제 오는, 예, 꿈이, 그러니까 봄.
음,
봄춘자니까 하루, 봄은 이츠쿠루.
음,
언제 와. 이런 뜻이에요.
이츠쿠루.
겨울이 춥고 쓸쓸하니까 다 봄을 기다리잖아요.
그렇죠. 네.
모든 생명이 다 봄을 기다려요. 그죠?
맞습니다.
예, 뭐 풀도 그렇고 나무도 그렇고 동물, 예? 겨울잠 자는 동물들도 다 봄을 기다리잖아요.
그렇죠.
예, 그런 것처럼 이분들은 또 <clears throat> 이제 표현한 게 둘의 봄날을, 진짜 봄날이 아니라 둘의 봄날을 기대한 거, 예, 사랑의 봄날을 기대한 것 같아요.
음, 음. 아름다운 사랑의 봄날, 겨울은 기회.
예, 그래서 예, 사잔카노 야도 그러면은 이제 예, 동백꽃 여관입니다.
음, 음.
자, 그러면 이제 이번에는 우리 유진 씨가 한번 예, 멋있게 불러주시게 예.
사장가에도 전유 씨께서 설명을 잘 해주셨는데 제가 좀 느낌을 좀 살려서 한번 불러보도록 할까요?
예. 네네. 아유, 대단하세요. 이거 그냥 어떻게 하루 만에 이거 부르신다는 게 이거 금방 대단하십니다. 박수.
曇りカラスを手て吹いてあなた明日が見えますか。愛しても愛してもああ人の妻赤く咲いても冬の花咲いて寂しいさじゃんかの宿。抜いた指輪の罪の跡噛んでください思いきり。燃えたって燃えたってああ人の妻定め悲しい冬の花明日はいらないさじゃんかの宿。
せめて朝まで腕の中夢を見させてくれますか。尽くしても尽くしても、ああ人の妻、二人咲いても冬の花、春はいつ来るさざんかの宿。
오, 아, 너무 잘하셨어요. 아유, 감탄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하루 만에 부르시는지 역시 전문가시네요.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 た。네.
참 대단하십니다. 하여튼 여러분도 이렇게 유진 씨처럼 충분히 부를 수 있습니다.
네.
예, 그래서 부르셔서 이 단어가 금방 외워져요. 이 노래로다가 하면은 단어를, 그리고 발음이 정확해져요.
음. 네, 맞습니다.
예, 그 발음이 왜냐면 노래말을 따라하다 보니까.
네네네.
그래서 여러분도 이렇게 원곡은 인터넷에서 얼마든지 들을 수 있으니까 그렇게, 예, 배워서 한번 노래방에 가셔서 불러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내용을 어느 정도 이렇게 이해를 하고 숙지를 하고 나면 이 노래의 감정이 그 실리더라고요, 노래할 때.
네. 네.
네.
아, 그렇죠. 예.
그 그림을 그려가면서, 네.
네, 네.
정말 아름다운 그 산장 같은 곳에, 눈이 하얗게 온 곳에 그 빨간 동백꽃에 내 눈이 이렇게 서려 있는 그런 느낌을 살려서 사랑하는 사람을 생각하면서 부르면 느낌을 좀 더 갖게 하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맞아요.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네. 아유, 그럼요. 그럼요.
네.
얼마나 아름다워요. 그런 거 보면은, 뭐, 참, 그렇게 이렇게 연상을 해서 부른다는 게, 저도 처음에는 노래를 이렇게 멜로디만 중요시했는데, 나중에는, 아, 가사가 이렇게 중요하다는 걸 알았어요.
음, 네. 음, 음, 네네. 그렇습니다.
예, 가사말을 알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유진 씨처럼 이렇게 가사말을 이렇게 연상해서 부르시면요, 아주 뭐 프로 가수 못지않게 여러분도 실력이 늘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네네.
예, 그리고 네이버 블로그에 예, 가사말을 이렇게 올려놓을 테니까 번역을 참고하시고 여러분도 한번 노래방에 가서 열심히 배우시길 바라면서.